중국 최대 전기차 업체 BYD의 매출이 5년 만에 뒷걸음질 쳤습니다. 로이터와 블룸버그 등 외신에 따르면 BYD의 3분기 차량 판매량은 110만 6천 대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2.1% 줄었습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영업이 사실상 중단됐던 2020년 2분기 이후 첫 감소입니다. 특히 9월 판매량은 39만 6천 대로 전년 대비 5.8% 줄며 감소폭을 더 키웠습니다. 월간 판매 성장률이 마이너스를 기록한 것은 지난해 2월 이후 19개월 만입니다. BYD는 지난 5월 대규모 가격 인하에 나섰다가 중국 규제 당국의 저가 경쟁 단속을 촉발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시진핑 국가주석까지 나서 내권이라는 표현으로 무질서한 가격 경쟁을 강하게 경고한 바 있습니다. 결국 BYD는 올해 판매 목표치를 550만 대에서 460만 대로 16% 낮췄습니다. 지난해보다 7% 늘어난 수준이지만 2020년 이후 가장 저조한 실적이 될 전망입니다. 다만 해외 시장에서는 선전하고 있습니다. 1월에서 9월 전기차 하이브리드 수출량은 70만 대를 넘어서며 전년 대비 2배 가깝게 증가했고 유럽, 영국 시장에서는 같은 기간 판매량이 4배 가깝게 늘었습니다. 한편 같은 기간 경쟁사 지리자동차는 전기차와 하이브리드 판매량이 114% 급등하면서 목표치를 상향 조정해 대조를 보였습니다.